찬송가 사백이십 장 우리 함께 찬송합시다. 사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우리 함께 오늘 아침에 기도할 제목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 제주 땅 복음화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특별히 이 대한민국의 이 제주 땅에 삼십 대 사십 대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저청중앙교회가 삼십 대 사십 대를 주께로 이끌어내는데 쓰임받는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당신이 우리를 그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특별히 삼십 대와 사십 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삼십 대와 사십 대 복음화를 위해서 아버지, 이 땅에 삼십 대와 사십 대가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삼십 대와 사십 대를 복음화시켜 아버지 하나님 쓰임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흥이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목마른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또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은혜가 함께 하여 아버지 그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그 은혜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그 은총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길을 살아가는 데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삶의 여정마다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이 영적으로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쫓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말라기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마지막 책인 말라기 말씀입니다. 말라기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라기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 쌓을 곳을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 뿐만 아니라 어, 느헤미야나 또 에스라 선지자, 이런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성전도 건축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복원하고 어, 심지어 유월절도 복원을 하고 그렇게 해서 성전을 완공해서 예배의 백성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성전 예배를 완공할 때만 해도 유대인들이 기뻐하면서 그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것을 큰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이 성전이 바로 솔로몬 성전 다음으로 지어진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솔로몬 성전보다는 영광보다는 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잃어버렸던 성전 예배를 다시 회복했다라는 이 자부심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 반 정도 어, 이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다가 이제 차츰차츰 교회마다 대면 예배가 회복되고 대면 예배를 할 수 있음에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아마 성도들 모두가 마음속에 우리가 예배를 다시 회복하면 얼마나 큰 기쁨이 우리에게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이 년 반을 예배를 못한 정도가 아니라 칠십 년 동안 성전이 없었거든요. 또 돌아와서 역시 오랫동안 성전을 짓지 못했거든요. 그러다가 어, 스가랴 학개 선지자의 독려로, 독려로 말미암아 성전이 지어졌어요. 성전 예배를 처음 드릴 때 그 감격은 이루 말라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전의 영광보다는 못하지만 이 성전의 영광이 너무 크다라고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은 그런 노래를 불렀어요. 학개 선지자의 학개서를 보면 이런 내용들이 막 등장합니다. 성전 예배를 드릴 때 참 좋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배는 너무 빠르게 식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도 금방 죄악에 빠지는 일이 발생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지고 성전 예배가 드려져서 하나님께 우리가 인생의 전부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덧 예배에 소홀하기 시작했어요.
다시 세상 향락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오늘 말씀 칠 절을 보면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부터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는데 너희가 또 그렇게 하는구나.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하나님께서 이 얘기를, 이 돌아오라라는 얘기를 구약 성경에서 얼마나 자주 반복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또 말라기 이, 이때가 예수님 오시기 사백 년 전이, 전이거든요. 그런데 또 반복하게 됐어요. 너희가 제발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 너희가 제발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 라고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니, 우리가 어떻게 돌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돌아가야 될 이유도 모르겠고 돌아가야 될 방법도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조차도 몰랐어요. 얼마나 죄악의 뿌리가 깊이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내렸는지, 죄는 잠시만 살피지 않아도 깊게 뿌리를 내고, 그리고 영적으로 내가 얼마나 심각하게 무너지고 무감각해졌는지조차를 잊게 만드는 것이 죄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애타게 돌아오라고 소리쳐도 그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던 거죠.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한 죄가 얼마나 깊이 영혼에 파고드는지 오늘 우리가 말라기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때만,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 반 동안 예배를 드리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특별히 삼십 대, 사십 대를 제가 지금 요즘 기도하고 있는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너무 쉽게 요즘 예배를 잃어버리고 신앙을 잃어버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마음의 경계를 한 이 년 정도 우리가 늦추다 보니까 벌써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 백성인가? 이렇게 이제 잊어버린 경우가 생겼단 말이죠. 성도 여러분, 죄는 우리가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한번 예배를 멀리하기 시작하면 죄는 우리 속에 얼마나 크게 둥지, 둥지를 트는지, 그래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백성이 되게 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해서 십일조와 봉헌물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십일조와 봉헌물을 대표적으로 얘기한 이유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잃어버렸는데 무엇을 잃어버렸냐?
예배의 거룩함을 잃어버렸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 빠진 결과가 뭐냐? 예배를 잃어버린 거예요. 예배를 상실하는 거죠. 예배를 드리지 않고도 잘 사는 방법을 찾기 시작한 거죠. 성도 여러분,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예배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무너진 예배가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회복이 영적인 회복이고 죄악의 뿌리를 뽑는데 가장 큰 능력이 예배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땅에 특별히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안에 무너진 예배들이 회복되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땅에 무너진 예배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예배가 무너졌는데 이 예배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는 특별히 기도할 때 무너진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 그룹이 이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영영 예배에서 떠날까, 예배 자리에서 떠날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 사십 대가 예배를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기를.